만나서 반갑습니다. 한고자리 요가의 시연 강사입니다. 오늘의 flying 동작은 삼계탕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해먹을 펼쳐 해먹에 앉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. 두 팔을 해먹 뒤로 보내주고 두 발은 해먹 안에 넣어줍니다. 이때 발 앞쪽에 있는 해먹의 끝자락을 무릎 위쪽까지 덮어줍니다. 손으로 등 뒤에 있는 해먹을 눌러주면서 상체가 뒤로 넘어갑니다. 두 다리를 V자로 벌리면서 다리를 얼굴 앞쪽으로 몽키하듯 접어줍니다. 두 손으로 발 위쪽에 있는 해먹을 잡아줍니다. 두 무릎을 모아주면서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넣어줍니다. 골반을 먼저 위로 들어 올려주면서 해먹 위로 올라옵니다. 양쪽 겨드랑이에 해먹을 끼우고 두 무릎을 모아줍니다. 양손은 합장을 해주면 삼계탕 자세가 완성됩니다. 두 손은 가슴 옆에 있는 해먹을 잡고 두 무릎을 해먹 사이 앞에서 뒤로 넘겨주면서 팅커벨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. 돌아올 때에는 등을 말아주면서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려 몽키 자세로 돌아옵니다. 허벅지 앞쪽에 있는 해먹을 잡고 두 다리를 풀어내 앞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. 두 손으로 발을 잡고 파스치모타나 정글 자세로 마무리합니다.
오늘 동작은 어땠나요? 삼계탕 자세로 올라올 때에는 두 무릎을 모아 동시에 넣어주면 올라올 때 힘들이지 않고 조금은 수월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몸과 마음이 지치지 않게 식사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닫기 전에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저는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